안녕하세요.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선물 거래하면서 어쩔 수 없이 내야 하는 게 수수료죠. 그래서 수수료 낼 때마다 너무 아깝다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무엇보다 수익을 냈다고 하더라도 막상 수수료로 많이 빠져나가면 진짜 허무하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아껴서 거래하는 방법 찾아왔습니다. 혜택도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영상 만들어봤는데요. 수수료 고민 있으셨던 분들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바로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을 쓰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비트겟을 이용하면 기존에 받았던 수수료 할인에 더해서 수수료 환급까지 받으면서 거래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페이백이 가능한 이유 궁금하실 텐데요. 여러분이 어떤 거래소를 이용하셨든 간에 기본 구조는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거래를 할 때마다 수수료의 일정 금액이 거래소의 referral 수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referral 수익은 추천인에게 돌아가는 구조고요. 그런데 테더맥스는 referral 수익을 거래 당사자에게 다시 환급을 해주는 거예요. 유저가 지불한 수수료를 유저가 다시 돌려받음으로써 수수료의 실질 할인율이 올라가는 거죠. 22년 8월에 페이백 서비스를 대한민국 처음으로 시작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 이후에 우후죽순 많은 플랫폼이 생겼지만 주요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통해 가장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죠. 현재 테더맥스 이용 고객분들은 2만 3천여 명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많은 분이 택한 만큼 믿을 만한 플랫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자들이 많아지니 테더맥스도 더욱 발전해가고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테더맥스는 공식 계약을 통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거래소와 공식적으로 제휴 맺은 플랫폼은 테더맥스뿐이랍니다. 그만큼 안정성 하나는 믿고 맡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테더맥스는 현재 홈페이지뿐 아니라 어플로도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데요. 간단한 리뷰 이벤트부터 페이백 이벤트들 등 참여만 해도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많으니 꼭 다운로드 받아서 참여해보세요. 제가 비트겟 거래소를 이용하면서 테더맥스 플랫폼의 혜택들을 받았을 때 받은 페이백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화면이 제가 페이백 받은 금액과 페이백 신청 가능한 금액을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현재까지 24만 USDT를 누적해서 받았고 현재 남은 페이백 금액은 186 USDT 정도네요. 여기를 보시면 다양한 거래소 혜택을 한눈에 비교 가능하신데요. 테더맥스는 바이비트, 비트겟, OKX 등 다양한 거래소를 지원하고 있거든요. 신규 거래소도 꾸준히 추가되고 있고요. 각각의 혜택들을 따로 찾아서 비교하려면 시간도 많이 들고 번거로울 텐데요. 그래서 이렇게 한눈에 비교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해뒀어요. 각 거래소별 혜택을 보고 거래 성향에 맞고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비트겟 유저가 테더맥스를 이용했을 때 받는 혜택들을 보여드릴게요. 현재 수수료 54% 페이백과 50% 할인까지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는 비트겟 VIP4의 혜택과 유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비트겟 계정을 가지고 계시다면 하단에 내 기존 회원이에요를 눌러주시면 되고 신규 가입자시면 아니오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렇게 전용 링크를 타고 가입해주시고 KYC 인증을 완료하시면 USDT 선물 거래하실 때마다 페이백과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 쌓인 금액은 환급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한 달 평균 테더맥스에서 사람들이 환급받아가는 평균 수수료 금액은 354.6 USDT라고 합니다. 이걸 그냥 버린다고 생각하면 너무 아까운 돈이잖아요. 현재 테더맥스에서 각종 거래소 대회와 이벤트도 개최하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가해보셔서 대회 우승 상금과 페이백까지 두둑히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에 나온 내용들 꼭 따라해보셔서 이제는 수수료 페이백 받고 수수료 부담 없이 마음껏 선물 거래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비트겟 구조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